자, 오늘 이 영상에서는 두 직선의 평행과 수직과 그 다음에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 구하는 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두 직선의 평행과 수직을 구하는 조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두 직선식이 이렇게 있어요. 그쵸? 지금 M-하고 N-는 M- 가 이게 무슨 의미냐? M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그 다음 N하고 N-도 다르다는 거고. 자, 근데 그냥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자, 첫 번째 평행 조건 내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M하고 M, M 다신 같아. X 앞에 있는 계수가 있잖아요. 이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평행이에요. 왜? X 앞에 있는 계수가 뭐니까? 이 기울기니까. 그쵸? 야, 그 다음 N은 뭐예요? 이건 절편, Y 절편이죠. 그쵸? 자, 그리고 평행하면 기울기는 같으면서 어때요? 이 기울기 같으면서 자, 절편은 달라야 한다. Y 절편은 달라야 한다. 그쵸? Y 절편은 달라야 돼요. 자, 근데 만약 Y 절편도 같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것도 만약 같다면 그거는 동일 직선이 돼버리죠. 자, 예를 보여줄게요. 자, y는 2x가 있고, 자, 이 보라색으로 처리했죠. Y는 2x 더하기 2가 있어요. 자, 빨간색 선으로 표시했어요. 자, 이런 경우에 어때요? 이렇게 평행이 된다는 거죠. 자, 보면은 x 앞에 있는 계수 기울기 같죠? 그리고 절편이 달라요. 0이고 2. 오케이. 자, 그다음 넘어갈게요. 자, 수직인 경우를 생각해보면 있잖아요. 수직은 뭐냐? 이 앞에 있는 기울기 m-와 m과 m-를 어떻게 한다? m과 n-를 곱하는 거예요. 곱했을 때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돼야 해요. 자, y는 예를 들어서 y는 2x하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이거 이 직선 같은 경우엔 두 직선 같은 경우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얘들이 어떻다? 90도로 평행이거든요. 자, 이게 평행이면 그쵸. 여기 앞에 있는 2와 여기 앞에 있는 두 번째 직선 앞에 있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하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자, 그냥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증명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뭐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아. 이 증명하는 방법이요. 일단 아 그렇구나 하고 외워두시면 됩니다. 어떻게 한다? 두 앞에 있는 두 x 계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x 앞에 있는 계수 1차 함수의 x 계수의 x 계수들을 곱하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 물론 그건 뭐가 돼야 돼? Y는에 대해서 정리한 식이 돼야죠. 예를 들어서 이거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돼 있으면 뭐 자, 지금 보면 3, 3a 자, 이렇게 보면 자, 요 녀석 이런 식으로 지금 y에 관해 정리가 안 돼 있죠. Y의 앞에 있는 계수가 1이 아니잖아요. 자, 이럴 때 이걸 그냥 가지고 x 앞에 있는 계수 그냥 곱해가지고 3b는 마이너스 1에서 b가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하면은 틀려요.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x 앞에 있는 계수를 곱해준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y는 어때요? Y에 관해서 일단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Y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표현으로 정리가 돼 있어야 돼. 그러니까 y의 앞에 있는 계수가 1이 돼야 하고 나머지가 y가 왼쪽에 있던 오른쪽에 있던 혼자 있고 그 반대쪽에 나머지 식들이 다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중학교 때 처음 배울 때 우리 1차 함수 처음 배울 때 y는 하고 ax 더하기 b 이런 꼴로 정리하죠. 그러니까 이런 꼴로 정리가 돼 있어야 한다고요. 지금 이런 상황 같은 경우 있잖아요. 지금 y 앞에 2가 있고 y 앞에 3이 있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우리가 그냥 x 앞에 있는 계수 곱해서 이게 마이너스 1이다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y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 옆에 있는 것처럼 y에 대해 정리한 다음에 이 앞에 있는 것들을 곱한다. 이 계수를 곱하는 거지. 이렇게 정리가 된 다음에 그 x 앞에 있는 계수를 곱하면 얘가 뭐다? 마이너스 1이다. 그럼 b는 뭐다? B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렇게 아까는 y에 대해서 정리되어 있을 때 1차 함수가 y에 대해서 정리되어 있을 때의 경우에 대해 우리가 얘기했다면 지금은 그냥 일반항으로 1차 함수가 일반형으로 이렇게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이 꼴로 이렇게 나와 있을 때, 표현되어 있을 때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해야 하냐. 자, 일단 두 가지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두 직선이 있는데 여기에서 어때요? 평행한 거. 평행할 조건은 자, 이 앞에 있는 계수 a-분의 a 하고 y 앞에 있는 계수 b, y 앞에 있는 계수 b 다시, b 다시분의 b가 어떻게 돼야 한다? 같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평행한 거고, 그러면서 어때요? C하고 C-는 어떻게 돼야 한다? C하고 C-는 같으면 안 된다. 자, 이렇게 돼야 한다는 거. 그렇죠? 자, 여기까지 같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것까지 같다면 일치하겠죠? 일치. 그냥 일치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일치. 그렇죠? 동일한 직선이다. 자, 그리고 수직일 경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a 곱하기 a 다시, 자, 앞에 있는 a, 그다음 a 다시를 곱하고 더해요. 뭘 더해? Y의 계수 b하고 b 다시를 곱해서 어떻게 한다? 더하는 거죠. 그럼 그게 뭐다? 0이 되면 수직 조건이에요. 자, 그럼 바로 문제로 들어갈게요. 근데 이거 왜 이런 거예요? 하면은 증명할 수 있어요. 아까 전에 y는 ax 더하기 b꼴로 이렇게 해가지고 증명 가능하거든요. 근데 일단 결론 말씀드리면 우리의 첫 번째 이 부분 있죠. 웬만하면 문제 풀 때 이런 식으로 그냥 푸는 게, 정리해서 푸는 게 가장 좋고, 뭐 내신에서는 좀 더 속도를 빠르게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방금 전에 배운 거 요거는 그냥 참고로 알고 있으면 충분하다. 그리고 만약 본인이 이제 그러니까 일단 외워져 있으면 충분하고 알고 있으면 충분한데 만약 이거 모른다 할지라도 있잖아요. 요걸로 하면은 대부분 전부 다 문제가 해결되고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좋다. 그리고 지금 이런 경우에는 이런 형태가 있음을 기억하고 아, 이런 형태를 유도할 수 있는 정도면 된다. 그러니까 기억하고 유도할 수 있는 정도면 되기 때문에 너무 신경 안 써도 돼요. 지금 당장 여러분 이거 처음 배우잖아요. 그냥 이거 기억해둬요. 한 세 번, 네 번 정도 써보면 문제가 없다. 그리고 같은 뭐 문제 같은 몇 개 더 풀어보면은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딱 봐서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할 필요 없어. 생각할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1137번 볼게요. 얘를 볼 거야, 얘. 그래서 이런 식으로 y-2x 더하기 3, y는 이렇게 두 직선이 표현되어 있는데 이게 만약 평행하다면 어떻게? 앞에 있는 거 같으면 뭐야? 일단 첫 번째로 이거 같으면 되는 거죠. 첫 번째로 써야 하는데 두 번째로 써놨네. 뭐 상관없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이거 두 개 같다고 하면 m은 마이너스 2분의 3 나오고 우리가 그거 m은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딱 그려주면은 지금 얘랑 이렇게 직선 나오고 얘랑 어때요? 처음에 있던 마이너스 2x 더하기 3 요거는 뭐 얘는 요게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리고 우리가 방금 전에 배운 식으로 처리를 하려고 하면 지금 이 식에서 자, 요 이 식 볼게요. X 앞에 있는 계수 마이너스 2, x 앞에 있는 계수 2m 더하기 1. 자, 이렇게 쓸 수 있죠. 2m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2 하고 y 앞에 있는 계수 마이너스 1, y 앞에 있는 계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자, 이게 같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자, 상수항의 b가 어떻다? 마이너스 4분의 3. 이거는 같지 않다. 이렇게 해서 당연히 얘는 당연히 같지 않는 게 당연하고, 그렇죠? 당연한데 자, 이게 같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평행되는 거죠. 그래서 같다고 해가지고 풀면 이렇게 된다. 그렇죠? 뭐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뭐 이거는 뭐 암기하고 외우고 여러 번 쓰는 익숙하게 하는 것이 문제라서 그리고 뭐 생각하고 말 거 그렇게 별로 없다. 자, 너무 생각 깊게 그러면 오히려 시간 낭비예요. 그 시간에 한 번이라도 더 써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해보시라. 그게 낫다. 자, 1138번 볼게요. 1138번 보면 이거 수직일 조건 하면 마찬가지야. 그냥 그거 바로 공식 대입할게요. x 계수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x 계수 서로 곱하고 그 다음에 그게 곱한 게 뭐야? 마이너스 1이 된다. 그쵸? 그러면 어때? m은 마이너스 4분의 1. 자, 그리고 이거를 요 녀석을 우리가 이건 이게 y에 대해 정리되어 있을 때고 이건 정리되어 있지 않을 때죠. 자, 보면 우리가 주의할 게 이 두 개가 뭐다? 동일한 거예요. 동일. 동일. 그냥 표현이 달라진 거지 동일한 식이에요. 오케이? 자, 아무튼 지금 이런 식으로 표현이 달라질 때는 여기에 더 빠르게 이 표현일 때 더 적합한 풀이 방법이 있다는 거지. 자, 그게 뭐죠? 앞에 있는 계수, 계수, x 앞에 있는 계수 곱하고, 자, y 앞에 있는 계수 마이너스 1, 여기는 마이너스 1 곱해서 어떻게 한다? 더한다. 그게 0이다. 그거 이 방정식 풀면 m은 마이너스 4분의 1 되는데 둘이 어때요? 어떤 방식을 취하든 결과값은 같다. 자, 그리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생각을 해볼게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자, 공식 보면 x1, y1, 자, 이런 식으로 어떤 선 밖에 있는 점이 있다는 거야. 선이 여기 직선이 있고 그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점이 딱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있잖아요. 우리가 이 거리를 내가 구하려고 하는데 그 거리 어떻게 구하냐? 공식이 있다는 거죠. 바로 이 x하고 y 앞에 있는 계수 제곱 제곱하고 더한 다음에 루트 씌워요. 루트 씌우고 그 위에 그걸 분모로 삼고 그 위에는 뭘? 그 위에 뭘 쓴다? 자, 이 식에 있잖아요. 요 식, 그렇죠? 이 직선식의 왼쪽 좌변에 어떻게 한다? x1, y1을 싹 다 집어넣고 그걸 집어넣은 다음에 어떻게? 절대값을 친다. 이렇게 되면 거리가 나와요. 왜 이렇게 되죠? 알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걸 외우세요. 굳이 알고 싶으면 이걸 외운 다음에 증명을 생각해 보세요. 사실 증명 별로 몰라도 상관없고 여기에선 그냥 요거 외우는 게 제일 중요하다. 별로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상관이 없어요. 알 필요가 없다. 외우시라. 그죠? 그거 궁금해할 시간에 몇 번 더 써봐요. 그게 더 이익이고 몇 번 더 문제를 풀어본 게 훨씬 이익이에요. 자, 그 다음에 2하고 마이너스 4. 2하고 얘로 볼게요. 2 마이너스 4 점이 있고 그 다음에 y 직선 이렇게 있는데, 자, 이건 y에 대해 정리가 됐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 곱하기 3을 해줘야 돼. 자, 계수를 정수로 바꿔야, 바꾸지 않아도 이거 구하면 똑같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계수를 정수로 바꿔줘야 훨씬 어때? 계산이 훨씬 편하다. 자, 정수로 반드시 바꿔줘야 합니다. 곱하기 3을 해서 곱하니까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한쪽으로 다 정리해서 이걸 어떻게 한다? 이게 공식에 집어넣는 거죠. x 앞에 1, y 앞에 마이너스 3, 1제곱, 마이너스 3제곱 분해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2-4를 이쪽에 있는 식, 우변에 문자들이 있죠. 거기에 전부 다 우변에 있는 식에 2하고 마이너스 4를 집어넣어서 거기에 어떻게 한다? 절대값 친다. 그러면 값이 나옵니다. 2루트 10이 뭐가 된다? 2루트 10이 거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자, 그러면 이제 0-0과 그렇죠? 직선 요것의 거리 어떻게 구하냐? 이미 어때? 이미 앞에 있는 x 앞에 있는 계수가 x, y 앞에 있는 계수가 이미 정수야. 그러니까 바로 공식에 대입해요.
자, 대입해 1제곱, 여기 앞에 7 있죠? 7제곱 하고 여 안에다가 어떻게 0, 0을 어떻게 한다? 0, 0 여기는 0과 0을 어떻게 한다? 대입한다. x에다 0 대입, y에다 0 대입. 그럼 0, 20만 남죠. 그거 절대값 친다. 그럼 루트 50은 20 되고, 자, 5루트 2로 뺄 수 있죠. 약분, 약분 하면 4가 되고, 자, 4는 어때? 2 곱하기 2이고, 여기 밑에 루트 2가 있으면 루트 2분의 2는 루트 2니까 2 루트 2가 2 루트 2가 된다. 2 루트 2가 돼요. 그렇죠? 자, 그리고 직선, 시간이 12분이야. 빨리 해야 하는데. 자, 직선 4x 더하기 3y 더하기 7은 0에 평행한 어떤 직선이 있어요. 근데 걔가 마이너스 3-6과 거리가 3이래요. 그치? 자, 그때 방정식, 그걸 만족하는, 그 조건을 만족하는 직선의 방정식 모두 구해야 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잠깐, 내가 왜 이렇게 했지? Y는 마이너스 3분의, 자, 요 녀석을 있잖아, 여러분. 이 녀석을 내가 일단 y에 관해 정리할게요. 그런 게 우리가 그게 더 편하니까요. 자. Y에 대해서, 자, y에 대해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x 마이너스 3분의 7 나오거든요. 그럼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x라는, 마이너스 3분의 4라는 거죠. 얘랑 평행하되 기울기가 마이너스 뭐다? 3분의 4라는 거고, 절편은 모르니까 더하기 b, 그쵸? 더하기 b로 해놓는 거예요. Y는 마이너스 3분의 4x 더하기 b 하면 얘는 무조건 뭐가 돼요? 이 둘은 뭐 평행 관계가 되는 거죠. 왜? 앞에 있는 계수가 같아요. 앞에 x의 계수가 같으니까 기울기가 같은 거고, 기울기가 같은 게 평행이야. 그쵸? 기울기가 동일하다면 평행이야. 근데 아까 전에 이제 평행인 건 했고, 얘랑 평행인 거, 이 조건은 제가 이 조건을 이제 만족시켰어. 평행인 조건은 제가 만족시켰어. 이제 뭘 구해야 돼요? 거리가 3인 거, 거리가 3인 조건 제가 해야 돼. 이거 여기다 이제 거리가 3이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뭐가? 마이너스 3, 6과. 그러면 이제 들어가면 일단 우리 어떻게 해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할 땐 제가 계수 정수하는 게 좋다고 했죠. 3을 곱해요. 그러면 3y 마이너스 4x 더하기 3b가 되는데, 자, 이거 3b 어차피 이거는 미지수잖아. 3b나 왕b나 어차피 미지수기 때문에 그냥 요거를 그냥 3b를 그냥 큰 b로 두겠다 하고 제가 식을 또 변환시킵니다. 3y는 마이너스 4x 더하기 b. 자, 요것과 마이너스 3, 6의 거리가 3이 돼야 돼요. 그럼 공식에 그냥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앞에 3이 있으니까. 아, 물론 이거 바꿔줘야겠죠. 형태를 바꿔줘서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4x 더하기 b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자, 제곱 3제곱 마이너스 4제곱 4제곱 해서 이 안에다 뭐야? 절대값 하고 절대값 안에 뭘 집어넣어요? 여기 마이너스 36을 대입한 거를 집어넣는 거죠. 자, 마이너스 일단 4x 안에 x 마이너스 3 집어넣고, 자, 마이너스 3 Y에서 y에다 뭘 집어넣는다? 6을 집어넣고 그리고 더하기 b 한 게 뭐가 된다? 그게 거리가 3이라고 하죠. 자, 이거 정리하면 절대값 마이너스 6 더하기 b는 15가 되는데 마이너스 6 더하기 b는 플러스 마이너스 15라는 거죠. 절대값 한 개 15라는 건 이 안이 뭐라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가능하죠. 자, 그러면 b는 뭐가 돼요? B가 4다 보니까 또 베타가 됐는데 그냥 뭐 b라고 생각하세요. 자, b는 21 하고 마이너스 9, 그쵸? 자, b는 21 되고 그래서 b가 21 나오면 여기 안에다 이 안에다 b21을 대입, 여기 그리고 마이너스 9도 대입 하면은 이렇게 식 두 개가 얻어지면 이게 답입니다. 문제 다 풀었어. 그쵸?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